안녕하세요. 성암국제무역고의 멋진 고3 학생 여러분. 새로 교장에 취임한 염봉기입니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코로나19라는 초유의 전 세계적 전염병 재난에 개학이 4차례나 연기된 끝에 먼저 온라인으로 개학하게 되어 이렇게 영상으로 개학식 인사를 대신합니다. 매우 전염성이 높은 위험한 질병이니만큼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계속 방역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아무도 아프지 않게 무사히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고3 학생 여러분이 이 불안한 상황에 고등학교의 마지막 학년을 시작하게 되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고3은 고등학교 생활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한창 학업에 전념하고 취업과 진학이라는 중요한 진로 결정을 위한 준비를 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위기가 기회라는 말처럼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고 나면 미래를 준비하는 여러분의 의식은 더욱 성숙해 있을 것이고 취업과 진학에서도 더 좋은 기회가 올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코로나19 초기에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방역에서 국가와 국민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듯이 지금 당장 어렵고 힘들더라도 더 나은 내일이 분명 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암의 고3 학생 여러분, 오늘부터 일단 온라인 교실로 개학합니다. 학교에서도 여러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학습 공백과 수업 결손을 최소화하기 위해 알맞은 온라인 수업 방법 찾기와 온라인 학급 운영 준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암 온라인 교실에 마치 학교에 등교하여 수업에 참여하듯 적극 참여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취업과 진학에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한 개인의 노력도 필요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과 긴밀하게 연락하며 학습과 진로에 대한 상담을 꾸준히 해야 하고 필요하다면 취업실과 진학실의 도움도 적극적으로 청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성암국제무역고의 선생님들께서 얼마나 노력하시는지, 얼마나 좋은 분들인지는 여러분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마침내 확진자가 50명 이하가 되었다니 곧 여러분을 학교에서 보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 또한 지나갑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건강하고 슬기롭게 잘 이겨내고 좋은 결실을 거두어 졸업식에서 활짝 웃으며 인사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끝으로 개인 건강과 방역에 더욱 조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프라인 개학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